오케이. 네, 왔어요. 함수 복습이고. 씨, 다 까먹어가지고. 다 까먹은 건 아닌데 몇 개 까먹어가지고 또 멘탈 터져가지고 또 하고 있었습니다. 오케이. 함수는 그냥 기계라고 생각하면 돼요. 매친, 씨발, 뭐지 까먹었다. 철저. 기계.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이런 함수가 있어요. 이걸 흔히 함수라고 하잖아요. 근데 x야, x 값이 a야. 근데 여기에 a를 대입해. 근데 이 a 값에 대응하는 y 값이 나올 거잖아. 이걸 b라고 합시다. 이렇게 기계처럼 바꿔준다 라고 생각하면 된다. 따무쌤 예를 들자면, 따무쌤이 든 예를 들자면, 예를 들어서 이 함수의 조건은 1 by 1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하나에 의해서 하나가 나온다. 무조건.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음료수가 있어요. 소래눈이 있고, 이건 뭐 한 개 기억이 안 나니까 지코가 있다고 생각합시다. 둘 다 맞대가리가 없잖아요. 네, 그때 이제 우리는 이게 100원이고 이건 200원입니다. 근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동전 투입구에다가 이제 100원을 넣고 버튼을 누를 거잖아요. 그때 이제 100원에 대응하는 이제 소래눈이라는 함수값이 나와주고 200원에 넣었을 때 지코라는 함수값이 나와줘야 되는 게 함수입니다. 근데 한 개에서 한 개만 나오라 했으니까 만약에 100원을 넣었는데 소래눈이랑 지코가 둘 다 나오거나 아니면 50원을 넣었는데 소래눈이 나오거나 지코가 나오거나 하면은 그건 함수가 아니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이유, 이건 아까 전에 적었던 강의에서도 말했는데 정의역은 이제 그래프가 존재하는 x 범위고 치역, 그래프가 존재하는 y의 범위입니다. 그냥 y의 범위는 공역이라고 하죠. 네. 근데 그래프가 존재하는 x값의 범위가 실수예요. 실수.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함수값이 y는 x라는 값이 있다 해봅시다. 근데 예를 들어서 x의 범위가 뭐 자연수야. 그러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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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연속점의 연속이 나오겠죠. 근데 이게 실수다 보니까 실수는 실수에 대응하는 정의역 실수에 대응하는 y값의 범위도 이렇게 무수한 점들로 이루어진 집합이 이루기 때문에 이렇게 선으로 표현해 줄 수 있는 겁니다.
네. 네, 끝이요. 네. 근데 이러한 함수도 종류를 나눌 수 있습니다. 네, 종류. 꼭 외우지 말라 했는데 제가 봤을 때 1대1 대응이랑 일단 설명하고 이거 확통하는 친구를 좀 해줘야 되거든요. 확통 경우의 수인가? 할 때 함수 이거 많이 나오는데 이거 개념 알고 있어야 돼요. 안 알고 있으면 바로 4점짜리 한 개 날아가는 거예요. 네, 거저 주는데 4점짜리 씨발 그거 못 맞추면 이제 대학을 못 가요. 씨발 치잡대 가야 돼요. 치잡대. 이때 씨발 갑옷 떨어지게 폼생 폼사 아닙니까? 예, 맞죠? 예, 씨발 내가 갑옷 때문에 내가 존나 공부 열심히 하는데 대학 가서 공부 안 할 거예요? 공부 왜 합니까? 씨발 여자 아 1대1 대응 대일 함수 상수 상수함수. 펜 쪽이 다 달아가지고 지금 불편해. 상수함수랑 항등함수가 있습니다. 상수함수는 그냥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런 함수가 있다. 근데 1, 2, 3, 4, 5 일 때 치역도 공역도 5야. 근데 상수함수는 항상 일정하게 어떤 수로 나오는 그러한 함수를 상수함수라고 합니다. 이때 치역은 단 한 개예요. 1. 나머지는 컨택하지 않습니다. 상수함수고, 항등함수는 이제 항상 치역의 원소랑 정의역의 원소가 같아야 돼요. 그래서 상수가 아니라 항등함수의 개형은 한 개밖에 없습니다. X는 Y. 네, 이거 하나예요. 네. 근데 이 두 개가 나왔죠. 이 두 개가 중요합니다. 네, 중요해요. 먼저 1대1 대응을 하기 전에 그거에 이제 1대1 대응이 이제 항등함수의 그거거든요. 집합이거든요. 부분 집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등함수 1대1 함수를 먼저 해야 돼요. 1대1 함수는 뭐냐? 겹치지 않게 식으로 나타내자면 예를 들어서 이게 다르다면, 정의역이 다르다면 그에 대응하는 함수값, 즉 치역의 값 또한 달라야 된다. 이게 1대1 함수입니다. 즉 우리가 상수함수에서 이렇게 되는 것도 함수라고 배웠잖아요. 근데 1대1 함수는 달라야 됩니다. 정의역이 다르다면.
그런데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 한 개가 남아도 1대1 함수입니다. 근데 1대1 대응은 여기서 플러스 조건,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된다. 모든 공역은 치역 안에 포함해야 된다. 이게 나중에 이따가 이제 역함수의 조건으로도 쓰이거든요. 네. 그래서 1대1 함수를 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이 조건이 나오면 아, 이 함수는 1대1 함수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면 돼요. 합성 함수가 있는데 합성 함수는 예를 들어서 f의 정의역과 치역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런 합성 함수가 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런 합성 함수가 있다. 그러면 이 fx라는 함수의 정의역이 x죠 지금. 그렇게 치역으로 바뀌었을 때, 함수 값으로 나왔을 때 이 치역을 또다시 함수 gx라는 함수의 정의역으로 쓴다 라는 말입니다. 치역. 네, 이런 거요. 싸잡아서 설명할게요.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에서도 여기에서도 네, 한 가지 중요한, 이게 함수이기 때문에 네, 함수이기 때문에 이 또한 1대1 대응이 돼야 된다. 왜냐? 정의역이 빌 수가 없어요, 함수는. 정의역이 비어버리면 이렇게 끊기기 때문에 이 전체는 함수라고 정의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래프예요. 그렇기 때문에 치역과, 그러니까 fx 초기 함수의 치역과 정의역이 같아야 되고, 또 이 또한 이제 정의역과 치역이 같아야 돼요. 네. 이거는 꼭 안 같아도 되긴 한데, 이렇게 보내지는 함수라면, 예를 들어서 합성함수 gf에 대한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을 때 그냥 이렇게 된다면은 그냥 무조건 여기는 1대1 대응이어야 한다 라고 정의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역함수는 어떻게 되냐? 역함수는 치역과 정의역을 바꿔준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안 켜줘도 되는데 나 계속 여기서 공부하니까 쌤들이 불 켜줘가지고 좀 부담스러워요. 안 켜줘도 되는데 좀 이따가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함수가 있다. 그러면은 치역과 정의역을 바꿔준다 했으니까 여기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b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역함수는 이런 마이너스 1을 붙여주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따라서 이렇게 붙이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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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전에 말했던 이제 아까 전에 제가 그렇게 말했잖아요. 역함수가 존재하려면은 1대1 대응해야 한다. 왜 그런지 아시겠죠? 치역이 곧 정의역이 되니까 치역과 공역이 똑같아야지만이 치역이 정의역으로 바꿨을 때 그 치역이 정의역으로 쓸 수 있어야 하니까 역함수 때 1대1 대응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함수에서도 fgx가 역함수가 있다. 그러면 여기도 1대1 대응이어야 되고 gx도 1대1 대응이어야지 역함수를 했을 때 이제 그 치역들이 정의역으로 전환될 수 있기 때문에 역함수를 가진다면은 1대1 대응 함수여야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함수, 기함수는 우함수는 그냥 y축 대칭이에요. 기함수는 원점 대칭이에요. 그래서 식으로 많이 쓰는데 이러한 식의 형태를 가집니다. 왜 이렇게 되느냐? 우함수는 y축 대칭이라고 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점이 있습니다. 이걸 y축 대칭하면은 b잖아요. 이때 함수값이 같아야지 y축 대칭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네. 는 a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되니까 즉 이거와 그에 대응하는 이게 값은 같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원점 대칭이죠. 되는데 네, 함수값이 마이너스 b가 나오기 때문에 네, fx를 넣었을 때 b가 나오고 b가 나오기 때문에 이걸 만족시켜주는 함수값을 찾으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함수는 원점 대칭, 우함수는 y축 대칭이에요. 근데 여기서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기함수를 우함수는 그 y축의 방면으로 막 이렇게 평행이동시켜도 성립하는 식이거든요. 근데 기함수는 평행이동시키는 순간 기함수 대칭이 깨져버립니다. 네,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제 한 개 풀어보겠습니다. 좀 개념적인 문제 없나? 이거 좀 괜찮네. 여기에서 우리는 뭘 찾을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즉 x는 2에 대해서 대칭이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럼 우리는 이거를 2차식이므로 이렇게 따라서 2는 a분의 2, a는 1 이라는 숫자를 바로 구할 수 있겠죠. 아니면 이거 대입해야 돼요. 이거다 대입해야 되기 때문에 이 함수는 이제 이거를 대칭이동시키는 건가? 어떻게 만든 거지? 그냥 2를 추가해 준 건가? 그런 것 같다. 저 때도 같은 고민이었던 것 같은데 이걸 평행이동 시켰는지 안 시켰는지 물어봤던 것 같은데 이거 왜 평행이동 안 되냐고 이씨. 그냥 각각을 2씩 더해준 거죠. 네, 각각을. 그러면은 2,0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네. 2,0에 대해서 대칭이고 그러면 이 함수는 이걸 지나가겠죠. 아, 불 안 켜줘도 되는데 부담스럽다.
B는 8. 따라서 9가 되겠죠. 네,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아니면 이거 여기 다 대입해야 되거든요. 네. 이렇게 원리를 파악하고 하면 될 것 같고, 이거는 또 많이 까먹었네. 우리 바로바로 나와야 되는데. 네, 이게 기울기가 이거고 0,1을 지나네요. 항상 0,1을 지나는 함수고, 그러면 0,1을 지나므로 이렇게 되겠죠. 근데 x에서 x로의 함수가 돼야 돼요. 네, 함수가 돼야 되므로, 네, 즉 치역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야 돼요. 그래야지 정의역이 존재하고 치역은 1대1 함수만 되면 되니까, 1대1 대응을 될 필요 없으니까 함수니까. 네, 따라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기울기를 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구하지 않을게요. Gx를 할 때 이걸 구하라. 네, 근데 굳이 못해요. 네. 좀 배웠으니까, 좀 신박한 방법으로 좀 이거 좀 색다르게 풀고 싶은데. 아니, 너무 야하다잖아. 그러면. 아, 뭔가 방법이 없나? 이었네. 그러면 아예가 아니네. 아, 이거 어떻게 풀었던 것 같은데 나온 너무 복잡한데 지금. GC는 5요. 오케이, 이렇게 풀어보자. 그럼 F 5는 C가 나오겠죠? 그럼 C는 7, 7 나오겠죠? 그럼 F 7은 B, 14, 11. 그러면 F 11은 A. 그러니까 22, 19. 따라서 A는 19가 될 수 있겠죠. 맞는지 한번 확인할게요. 역함수를 GX를 할 때 그 역함수를 실제로 구하면 되겠죠. 정의역과 치역을 바꿔줍니다.
이렇게 하고 진짜 야하다 오늘. 역함수를 어떤 A 값을 잠시만. 아, 진짜 노가다다. 좀 풀고 가자. 아이씨, 다 힘든데 참고 하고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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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역함수 장인. 씨발. 씨, 넘깁시다. 이러면 풀지 말고. 또 풀지 말고. 자, 이거 개념적인 문제죠. 자, 기함수 뭐라 했어요? 이렇게 된다 했죠. 네, 그러면은 네, 이거는 기함수고 gx는 우함수입니다. 네, 그때 이거에 판단을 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기함수는 우리 잘 생각해보면 항상 이 점을 지나야 되죠. 그럼 상수항이 없어요. 상수항이 없는 차수가 홀수인 그런 방정식이 나오겠죠. 네. 근데 우함수는 이렇게 되니까, 네. 따라서 fx는 이런 뭐 예를 들어서 x3 플러스 3x라고 합시다. Gx는 x4 플러스 x2 그리고 상수항 있어도 되니까 이렇게 해봅시다. 이거 두 개를 더했어요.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니겠죠. 근데 이걸 덜 곱했어요. 그러면 이거 한 개 한 개만 합시다. 항이 6개가 된다. 이거는 x, 이거는 잠시만. 지나긴 지났는데. 아, 이걸 기함수 곱하기 우함수 이런 게 있었는데. 기함수 기함수 곱하면 우함수가 되긴 한데 이건 기함수인가? 아, 좀 잠시만. 5, 3, 씨와 3. 아, 뭐하냐, 승환. 뭐가 이상하겠다. X 다 홀수. 그래서 기함수. 네, 됐어요. 네, 씨야, 이거 킬러 넣어놨던데? 아닌가? 뭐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빨리 영어를 해야 돼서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설명 다 괜찮았고, 네, 복습을 해야 될 거예요. 이거 함수의 종류, 1대1 대응 함수, 즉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대응은 여기서 치역, 공역 같아야 된다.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항상 상기해야 됩니다. 네, 됐습니다.